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휴일이거든요. 여기가 족자 그 옆에 있는 도시 마글랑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그 하여튼 산 위에요. 아, 저 아까 올라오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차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중간에 멈춰가지고, 저 길 있잖아요. 중간에 멈춰서 어, 에어컨 끄고 우리 식구들 다 내리고 해서 겨우 올라왔습니다. 어, 이게 진짜 미나에 살면 저기, 와, 저기 뭐야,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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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유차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그 제, 제 예주 엄마 차가, 제 와이프 차가 저기 봉고차니까 못 올라가요. 나중에 저걸 올라갈 수 있나? 여기가 그 농작물이 생산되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저긴 담배가 보이고 고추가 보이고 옥수수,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배추 이런 거 여기서 재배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바람은 정말 시원합니다. 바람은 정말 시원하고, 아, 네, 아, 그 경치는 참, 와, 저기는 저걸 연무다 그러나요? 저게, 그죠? 저기까지 있네요. 어우, 저게 저기까지 있네요. 아, 저기 엄청나게 더 훨씬 높은 데도 있네요. 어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주 무서워. 응. 응. 이제야.
Apa itu punya orang?
그냥 orang buang aja. 음. 여기 뭐 그 집차 타고 투어하는 것도 있는데, 아, 바람이, 와, 산속 바람이 쫙 불고 있습니다. 아우, 와. 자, 여기 바람 그 휘날린 거 보면 저희 집사람 치맛자락이 엄청 휘날리네. 와, 그 에어컨, 그 스탠딩 에어컨 있잖아요. 엄청 세게 강으로 트는 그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우, 네, 여기 좀 내려왔는데, 아, 여기도 많이 공사도 하고 있네요. 여기도 공사하고 있고, 저기는 저렇게 텐트를 쳐서, 저기 저 보이시죠? 텐트를 쳐서 저렇게 만들어 놨네요. 음, 음, 아, 저기, 아, 저게 뭔가 싶었더니만 저기가 방이네. 저기가 방이네요. 저기가 여기서 숙박을 할 수가 있네. 음, 여기는 계곡의 산장인가, 뭐 산골의 산장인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음식을 파네요. 좀 다리가 아픈 관계로 좀 앉아가지고, 아이고, 아유, 지금 제 머릿속엔 저길 또 어떻게 올라가나 차를 끄질고 그럽니다. 아, 저 라면이나 한 그릇 먹었으면 좋겠구만. 와이프가 내려올 생각을 하네. 이거 여기 햇빛이니까 그래도 덥네. 아, 예린아, koin koin itu kan punya punya kamu 이상.
Ya Allah, Isang nggak boleh gitu dong sama adeknya.
Aku nyolong.
Sini, nak. Nggak ada yang kata nyolong, Isang nggak ada.
Ah, sorry. Yang ajakin keju. Ya daripada kalian lari-larian.
그래,
Gak apa-apa lari-larian.
그래.
Pada kalian.
예주?
Uh, kata gemblok. Um, aku lapar.
기다려.
Lapar. Coba keluarin nggak?
아이고.
Halo guys.
우리 아들이 새로운 총을 장만했습니다. 네.
Halo guys.
오! 오, 장난감 총인데 상당히 위력이 세네요. 지금 주말만 우리 애들 핸드폰 보게 엄마가 저기, 저기, 저기 하기 때문에 오늘 월요일이라서 보면 안 되는데 엄마 몰래 보고 있어요. 엄마 핸드폰. 음. 지금 여기 족자 공항입니다. 어, 족자에는 두 개의 공항이 있죠. 신공항하고 구공항. 구공항에는 족자 구공항에서 저기 자카르타 할림공항까지 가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비행기표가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편도가. 아, 옛날에 삼분의 일 했는데 지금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참 예전에는 이 저기 비행기 타고 가는 게 정말 좋았고 재밌었고 뭐 설레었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까 공항에서 내려가지고요. 택시를 타고 네, 저기 우리나라 치면 그러니까 어, 그런 구청에 가서 그 주민등록증 했습니다. 지장 찍고요. 뭐 금방 금방 끝나서 여기 근처에 여기 제가 지금 한국 식당에 왔어요. 여기 해산물 파는 가게인데 고기도 요즘엔 파네요. 예. 그래서 여기 그 동태, 뭐 알탕, 뭐 생태탕 이런 거 시키는데 저 알탕을 시켰습니다. 알탕을 먹고 네, 공항입니다. 어, 자카르타 수카르노 하타라는 공항입니다. 음. 피곤하네요. <laughs> 하루 만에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피곤하는데 또 뭐 참 자카르타는 이렇게 보면 족자랑 많이 달라요. 부자들도 많고 복잡하고 좁고 비좁고 뭐 이런 게 많죠. 족자랑 다 달라요. 옛날에는 어떻게 여기서 살았나 싶어요. 자카르타에서. 또 살면 살, 살아지는데 지금은 좀 그다지 예, 선호하진 않습니다. 족자에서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피곤하지만 또 애기들이 기다리는 족자로 가보겠습니다. 예. 네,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딸 픽업해가지고 오늘 우리 아들은 아침에 화가 나가지고 빵에 뭐 초콜릿이 있다고 그래서 예, 학교를 안 가고 예, 박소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저기 저희 어, 장모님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먹고 픽업 가려고요. 장모님께서 자카르타 사시는데 예, 오시거든요. 음, 장모님 픽업 해가지고요. 집에 모셔드리고 저는 우리 애들 이렇게 구몬 학습 하거든요. 그래서 애들 픽업하러 왔습니다. 네, 애들하고 저기 집에 왔고요. 장모님도 오셨고. 그죠? 아, 어제 자카르타 갔다 와서 아, 너무 피곤해. 이게 피곤하네요. 이게 진짜 하루 종일 저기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고. 어, 에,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되죠? 조세핀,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